오크의 기업 훔쳐보기, 합격수기, 회사 생활 두 편으로 만들어집니다. 야, 너도 포인트 가고 싶어? 이 영상 집중하면 야, 너도 포인트 갈 수 있어.
명품 드라마 미생의 모티브가 된 회사 포스코인터내셔널 현직자를 모셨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포스코 인터내셔널에서 해외 영업 담당하고 있는 이 년차 사원이라고 합니다.
취업준비 과정부터 차례대로 질문 드릴 건데요. 종합 상사잖아요. 국내외 영업 직무에서 우대사항으로 역시나 제이 외국어가 있었어요. 영어는 기본이고 제이 외국어는 유창해야 한다더라. 현직자분께서는 어떤 편이셨나요? 혹시 토익 만점이신가요?
어, 아니요. 저는 토익은 구백팔십 점 정도 되는데요. 해외 영업 직무이다 보니까 해외 경험이나 제이 외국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많지만 제이 외국어가 꼭 필수는 아니에요. 그래서 영어를 못하는 사람은 없지만 제이 외국어를 꼭 잘할 줄 알아야 된다, 뭐 이건 아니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일단 영어는 진짜 유창하게 해야 하고 제이 외국어는 필수가 아니다.
예, 그렇죠.
현직자분께서는 제이 외국어를 잘 하시는 편이었나요?
어, 아닙니다. 저는 뭐 전공도 제이 외국어 관련 전공도 아니고요. 제이 외국어를 공부했던 경험도 없어서 저는 딱 영어만 할 줄 아는 그런 상태입니다.
지난 하반기부터 뭐 에이아이 면접이 생겼다고 하는데 그럼 이거를 경험해본 세대는 아니시겠네요?
예, 그렇죠. 저는 에이아이 면접은 경험 안 해봤습니다.
그런데 잠깐! 지난 하반기에는 에이아이 면접이 있었습니다. 에이아이 면접에 인적성이 포함됐고 총 이백 문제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고른 답에 따라 뒤에 따르는 질문들이 달라졌다고 하네요. 그 외에 구십 초? 구십 초 자기소개 말하기, 성격 장단점 말하기, 상황 문제 두 개, 지능 게임이 포함되었다고 하네요.
아, 그러면 인적성을 보고 바로 이제 일 차 면접으로.
예, 예.
인적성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대비를 하셨었어요, 예전에는?
사실 저희 그룹 인적성 같은 경우에는 다른 그룹의 인적성보다는 좀 난이도가 쉬운 편이어서 다른 그룹의 인적성 잘 준비하시고 또 그쪽에서 잘 붙을 정도면은 인적성은 뭐 크게 어렵지 않고요. 면접이 다른 그룹에 비해서 굉장히 어려웠던.
일 차 면접에는 혹시 어떤 면접들이 있었나요?
어, 일 차 면접에서는 먼저 인성 면접, 그리고 직무적합 면접, 그리고 마지막 제이 외국어 면접이 있었습니다.
인성 면접은 보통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죠?
인성 면접 같은 경우에는 두 명의 지원자와 두 명의 면접관 분들이 계셔가지고 왜 종합상사에 오고 싶은지, 또 종합상사에 잘 어울리는 사람이 맞는지 확인하는 그런 면접이었고요.
그 과정에서는 본인만의 매력 어필을 할 수 있었던 부분이 뭐였나요?
저 같은 경우는 다른 지원자들보다 종합상사에 가고 싶은 열망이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논문을 읽고 여러 기사를 많이 읽어서 다양한 정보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종합상사에 가고 싶다라는 진심이 면접관분들한테 잘 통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직무적합 면접은 어떤 거예요?
직무적합 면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전에 뭐 경영 시뮬레이션이 주어져가지고 저희가 이제 사업을 구성을 한 다음에 십오 분 동안 이제 피티를 하는 피티 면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티 면접의 뭐 주제는 뭐 상사 관련하여
예, 저희 상사 관련해서 어떻게 비즈니스를 하면 좋을지.
주제에 관해서는 뭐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긴 어렵겠지만 혹시 피티 면접의 꿀팁이 있다면?
아무래도 해당 사업에는 수익성과 그 사업에 대한 논리성이 중요한데 그 수익성과 논리성을 피티에 잘 녹여서 해당 부분을 강조해서 피티 면접을 준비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피티 면접을 위한 준비를 애초에 좀 하신 편이었나요? 뭐 예를 들면은 스터디를 한다던가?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에서 스터디를 모아가지고 피티 스터디를 잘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이 외국어 순서로 했었는데요. 제이 외국어는 필수가 아니었고 미리 사전에 지원을 받아서 진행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안 봤었는데 제이 외국어 면접은 정말 가산점을 주는 면접이기 때문에 면접 못 봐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안 봤다고 해서 걱정을 전혀 안 하셔도 정말 가산점을 주는 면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실제로 뭐 동기들을 봤을 때도 제이외국어 면접을 안 본 인원이 더 많았나요?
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제이외국어 면접을 봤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가산점을 받은 동기들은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게 영어 면접은 또 없는 거네요.
특별하게 딱 영어 면접이 있다 이런 게 아니고 직무적합 면접이나 혹은 뭐 피티 면접을 할 때 중간중간에 방금 했던 말을 뭐 다시 영어로 해봐라, 혹은 그냥 어떤 말을 물어봐서 한번 영작해봐라, 뭐 이런 정도의 수준이었지 영어를 특별하게 따로 면접을 본다 이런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잠깐! 지난 하반기에는 일 차 면접이 조금 달라졌다고 합니다. 자소서 기반의 직무적합 면접, 개별로 피티 발표를 하고 그 이후에 조를 이뤄서 가장 좋은 방안을 도출해내는 그룹 토의, 더해서 영어 면접이 추가되었고요. 제이 외국어는 여전히 선택이라고 합니다.
대망의 이 차, 즉 최종 면접인데요. 최근 지원자의 경우에 제가 뭐 얘기 들어본 게 있는데 뭐 분위기가 살벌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네.
일 차 면접을 진행하면서 노출됐던 약점들을 집요하게 파고드는 압박 면접이라고 하는데
저도 사실 공격을 되게 많이 받아서 좀 당황을 했었고, 또 저 말고 다른 동기 선배 후배님들도 되게 공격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종합상사라는 특성상 거친 상사분들도 많고 업무 강도도 어느 정도 높다 보니까 똑같은 상황에서 이 사람이 어떻게 대응하는지 알아보고 싶은 그런 성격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시는 지원자도 있다고 하는데 이게 사실인가요?
아, 그래서 제 주위에 울었다고 하는 사람은 못 본 것 같은데, 제 생각엔 좀 이런 살벌한 분위기 속에서도 계속 당당한 모습을 계속 보여준다면은 면접에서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혹시 현직자분께서 가장 기억 남는 질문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 최종 면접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대체 회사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라고 물었을 때 제가 대답을 했더니, 아, 그건 우리 회사에 전혀 필요 없는 재능이다. 다른 걸 말해보라. 뭐 이런 식으로 좀 되게 공격적으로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해온 것들을 다 이제 걸러내고 정말 이 사람의 진짜 모습을 보려고 하는 그런 질문들이 많아서 그런 것들이 되게 당황스러웠던 것 같아요.
아, 뭐 오히려 뭔가 따내려고 하실 때 솔직한 모습을 보여준 게 승리 요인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합격을 하신 다음에 이제 오티도 하시고 연수도 하셨을 거잖아요. 주위 동기들을 둘러봤을 때 상사맨의 분위기가 있다, 이런 애들이 붙은 것 같다고 하는 그 느낌적인 느낌 이런 게 있었나요?
뭐 사실 뭐 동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좀 다양한 사람들이 있기도 했지만 전체적으로 동기들이 굉장히 활발하고 또 나서기 좋아하는 성향을 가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룹 연수를 할 때도 저희 회사가 가장 주도적으로 나가고 질문도 제일 많이 하고 팀장이나 조장도 가장 역할을 많이 하려고 하고 또 친구들도 많고 잘 어울리는 좀 그런 성격의 친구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 현직자분께서도 그런 약간 인싸 중에 인싸?
아, 저는 그 정도는 아니.
그러면 혹시 스펙이 주위 친구들은 어때 보였어요? 정말 가고 싶은데 학벌 기준이 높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좀 꺼려하는 뭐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학벌을 사실 뭐 안 본다고 하면은 거짓말인 것 같은데요. 뭐 종합상사라고 해서 뭐 특별히 스펙이 엄청 높다 뭐 이런 정도 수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타 다른 대기업과 비슷한 스펙 수준이라고 좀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카이나 해외 명문대 출신이 많다.
어, 저는 일단 스카이 출신이 아닌데 해외대는 사실 그렇게 많지 않고요. 스카이 출신들이 좀 다수를 차지하는 거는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끝내면 아쉽죠? 신입사원 초봉은 얼마인지, 마부장 같은 꼰대는 실존하는지, 외부 접대는 꼭 해야 하는지 다음 회사생활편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